북한 발칵, 김주애 단독 사열 내부 권력 지도가 흔들린다. 북한이 또 한 번 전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김정은이 아닌 김주애가 단독으로 사열을 받는 장면이 공개된 것입니다. 이건 단순한 이벤트가 아닙니다. 북한 내부 권력 지도가 흔들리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첫 번째, 북한의 후계 구도가 사실상 확정됐다는 분석입니다. 북한이 최고 지도자의 자녀를 군사행사의 가장 앞줄에 세우는 것 자체가 이례적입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더 나아가 김주애가 장군 참모 총장 정치국 간부들 앞을 혼자 걸어서 사열했습니다. 이는 북한 체제에서 후계자 확정 퍼포먼스로 읽힙니다. 두 번째, 엘리트층의 재편이 시작됐다는 신호입니다. 김정은의 어릴 적 권력 기반이었던 군보안 간부들보다 김주애를 중심으로 한 새로운 라인이 등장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군부에서는 누가 김주애 시대의 핵심 인물이 될 것인가를 두고 물밑 경쟁이 시작됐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세 번째, 북한의 장기전 전략입니다. 북한 체제는 불안정한 지도부가 두려운 것이 아니라 권력 공백이 더 큰 위기입니다. 김정은은 건강 문제설이 반복되는 상황에서 체제 안정성을 미리 확보하기 위해 김주애를 조기에 전면에 내세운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즉, 북한은 이미 포스트 김정은 준비에 들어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점은 북한 내부의 반응입니다. 평양 내부에서는 너무 이르다, 세습 사대는 위험하다는 불만과 지금부터 충성 경쟁이 재편된다는 불안감이 뒤섞여 권력층이 크게 술렁이고 있다는 전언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번 사열은 단순한 연출이 아니다. 북한 권력 지형이 실제로 움직이고 있다. 김주애 단독 사열이 북한 체제의 새로운 서막일지 혼란의 신호일지 전 세계가 지금 북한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